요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부분이 사도행전에서 읽기에 가장 지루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에베소에서 전도하던 일을 멈추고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많이 지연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한 일이 또 일어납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그리고 성전에 들어갔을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붙잡아서 성전에서 끌어내고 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등장해서 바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천부장은 이 예루살렘이란 도시가 바울에게는 매우 위험한 도시라고 판단하고 바울을 로마 총독이 거주하는 가이사랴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천부장이 아니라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바울이 가이사랴로 간 것을 알고서 예루살렘에 있던 장로들, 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을 앞세우고 가이사랴로 내려와서 <clears throat> 총독에게 바울을 고발합니다. 삼 절을 보면 우선 이 총독 벨릭스에게 여러 가지 아부하는 말을 합니다. 유대인을 괴롭히고 수탈하는 그 로마 총독에게, 총독 덕분에 유대인들이 잘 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제 총독의 환심을 사서 바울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리려고 하는 의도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바울을 모함하는 이제 거짓말도 하는데, 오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네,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이 바울을 전염병 같은 자이고 그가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소요를 일으키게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 바울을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에 그들이 바울을 붙잡은 것이라고 또 말했습니다. 구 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그래서 이제 변호사 더둘로가 앞서서 말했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교 지도자들도 그 말이 옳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은 총독은 이제 바울에게 변호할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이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말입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머문 시간이 열 이틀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또 고발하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하는 일을 본 것이 없다. 또 그들이 본, 그들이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증거도 제시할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고 고발한 유대인들도 뭐 유죄의 증거로 제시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바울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자신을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당당하게 변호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네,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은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이단의 도를 따라 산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바울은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 또 소망을 가지고 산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은 율법과 선지자의 글, 즉 이 구약 성경을 모두 믿고 그 유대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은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동료 유대인들 또 조상 유대인들도 함께 품고 있는 신앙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자신의 신앙이 소위 정통 유대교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다라고 변호한 것입니다. 십육 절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바울은 자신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기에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늘 거리낌 없이 잘못하는 것 없이 살고자 애쓰고 있다라고 변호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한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칠 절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새번역 성경 나는 내 결, 내 겨레에게 구제금을 전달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려고 여러 해 만에 고국에 돌아왔습니다. 바울은 가난한 동족을 돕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랜만에 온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십팔 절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들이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네, 바울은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결례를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어떤 모임도 하지 않았고 어떤 소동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이제 바울을 모함하고 바울을 동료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이제 바울을 성전에서 끌어낸 것입니다. 십구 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고발하려면 먼저 총독 앞에 고발하는 것이 옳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그렇게 정식으로 고발하지도 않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또 공회에서 바울의 문제를 의논할 때 바울이 옳지 않은 일을 했다라고 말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거짓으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였을 뿐입니다.
이십일 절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바울은 자신이 부활에 대해서 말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 사이에 큰 분열과 큰 소동이 일어났는데 그것이 문제라면 문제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교 지도자들의 주장과 바울의 견해를 들은 후에 총독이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벨릭스는 이제 이 도에 관해서, 즉 예수 믿는 그것에 관해서 이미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 이 벨릭스란 총독이 당시 예수 그리스도교 기독교인들을 잘 알고 있었다는 뜻인데, 이것은 유대인들의 주장이 잘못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벨릭스는 자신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이 유대인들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는 천부장이 내려오면 그때 판단을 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유대 지역의 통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판결을 내리지 않고 연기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에게 증거도 없이 벌을 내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바울에게 어느 정도 자유를 주고 편히 살도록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총독은 바울과 유대인들 양편의 눈치를 보며 판단을 미루게 되었고, 이 때문에 로마로 가는 바울의 여정도 지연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 바울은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특히 환난과 결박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행동했는데, 로마로 가는 이 바울의 일정은 아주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서 다 순탄하고 다 빠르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도 여러 가지 장애와 난관에 부딪혀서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잘 되지 않고 지연될 때 단지 그것만으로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인내하고 기다려야 할 때가 사실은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까지 조급한 마음은 버리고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면서 잘 인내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시간에 모든 것이 다 주님의 뜻대로 완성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조급한 마음으로 쉽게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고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또한 주님의 뜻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뜻을 앞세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범사에 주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